자, 스타트 피드백. 점프를 팍 해야 됩니다. 지금 보면은 무릎이 이때쯤 쫙 펴져서 날아가야 되는데 마지막에 보면은 덜 펴졌어요. 그래서 이거는 무릎을 정확하게 펴서 점프를 하지 않았다. 이거는 점프를 하지 않은 겁니다. 우리가 손을 뒤로 제끼면서 점프입니다. 근데 지금 제끼고 난 다음에 앞으로 가져오면서 점프를 뛰었어요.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게 아니죠. 하지만 들어가는 각도, 각도는 좋았습니다. 허벅지 치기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들어가는 각도는 좋았어요. 손을 제끼면서 뛰는 건데 제낀 다음에 앞으로 가져올 때 뛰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뛰고 나서 다리가 너무 움직여요. 자, 점프를 뛰고 뒤에 있는 두 다리는 펴지고 모아진 상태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다리가 모아지지 않았죠? 게다가 구부러져 있기까지 하고. 배치기는 왜 했냐? 점프를 뛰고 꼬꾸라지면서 들어가야 됩니다. 너무 꼬꾸라지면 위험할 수 있지만 약간은 꼬꾸라져서 들어가야 돼요. 근데 지금 저희는 수평적으로 점프를 해서 꼬꾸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배치기를 했는데 이분 거 좀 볼게요. 음, 형태는 팔의 모양은 좀 다르지만 똑같은 스타트입니다. 어쨌든 간 들어가기 전이에요. 꼬꾸라져 있죠? 손, 얼굴, 몸통, 엉덩이, 다리 이렇게 꼬꾸라져 있잖아. 근데 저희는 들어가는 순간 손이 여기 있고 얼굴이 여기 있다면 몸통은 여기 있어야 되고 엉덩이, 다리 이런 식으로 있어야 됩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이렇게 위치돼서 배치기를 했다. 약간은 약간은 꼬꾸라져야 됩니다. 앞에 있는 왼쪽 무릎 볼게요. 안 펴졌어요. 이건 점프를 뛴 게 아닙니다. 점프를 뛰어야 돼요. 상체가 앞으로 가면서 딸려오는 형태로 가야 되는데 지금 이 다리는 아래로 내려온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리 음 내려왔잖아. 지금 이 자세라면 손, 얼굴, 몸통, 엉덩이, 다리가 여기 있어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배치기를 했다. 아, 일단은 점프를 좀 뛰어야 됩니다. 음, 균형을 잃어버리면서 점프를 뛸 때 너무 서 계세요. 점프를 뛰자마자 얼른 좀 꼬꾸라져 있는 형태를 가져야 됩니다. 방금 설명드렸듯이 손, 팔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얼굴 여기 있고 몸통 여기 있고 엉덩이 여기 있고 다리 여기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되셨다. 음, 요 개형 스타트죠. 자, 손 돌리면서 뒤에 있는 발 앞으로 가져오면서 팔의 반동을 이용해서 점프 좋습니다. 잘했어요. 하지만 이때 방금 말씀드렸듯이 들어가는 각이 손, 팔, 얼굴, 몸통이 이렇게 있어야 되고 엉덩이, 다리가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지금은 이렇게 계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만 더. 꼬꾸라칠 때 이 허리를 피지 않고 엉덩이를 위로 위치시키면서 꼬꾸라진다면 완벽한 점프가 될 겁니다. 근데 지금은 허리가 바로 펴졌고 그래서 엉덩이 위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간 들어갈 때 좀 꼬꾸라짐이 필요해요. 이제 다른 분들처럼 사진을 캡처하면 제가 잘 찾을 수 있는데 이렇게 동영상으로 올려주시면은 동영상을 제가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동영상을 다운받아서 이렇게 피드백 드리는데 동영상 다운받으면 화질이 되게 안 좋습니다. 그래서 다음부터는 다른 분들처럼 화면을 캡처해가지고 올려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이거 스타트 처음 하신 분이 아닌데 왜 초급반 같습니까? 자, 균형을 잃어버리면서 점프 깔끔하게 잘 들어갔어요. 하지만 더 이쁘게 뛰고 싶다면 엉덩이가 조금만 더 위로 뛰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엉덩이 위치가 너무 낮아요. 이렇게 위에서 뛰는 거 기본 스타트. 아, 좋습니다. 마지막에 다리 힘이 약간 풀린 느낌이 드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각도 좋고 잘했습니다. 한 번 더. 어, 잘했어요. 자, crouching. 어, 팔을 뒤로 제끼면서 뛰는 거죠. 아, 이거 화질이 안 좋아가지고 여기서 봤을 때 팔꿈치를 이렇게 뒤로 제꼈다기보다 너무 위로 제낀 느낌이 좀 이, 있는 것 같아요. 잘 확인은 안 됩니다. 어쨌든간 점프를 했고 들어가는 각이 조금 아쉽습니다. 지금 각이 요런 각이란 말이에요. 조금만 더 꼬꾸라지는 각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깔끔하게 쫙 들어갑니다. 만약에 지금 같은 각으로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세게 뛰어야 됩니다. 멀리 뛰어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과 같은 파워로 뛴다면 이런 각이 필요한데 이런 각을 만들려면 손이 들어가는 지점이 조금 가까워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는 손을 뒤로 제낀 다음에 앞으로 찌르는 점프인데, 그러면은 동작이 구분된단 말이에요. 하나, 둘, 하나의 동작으로 보여집니다. 아, 이거 화질이 안 좋아가지고 어쨌든간. 자, 그래서 들어가는 각도 때문에 조금 아쉬웠고, 그리고 동작이 너무 느려요. 우리가 지금 빨리 뛰는 점프를 하는 그런 주란 말이에요. 그러면 뒷다리를 세게 빵 차가지고 바로 튀어나가야 됩니다. 근데 지금 튀어나가는 게 좀 느리다. 지금 보면은 다리를 위로 올리고 있어요. 지금 무릎이 구부러졌죠? 그 구부러진 무릎을 다시 펴서 들어가는 겁니다. 저는 다리 튕긴다고 표현은 하는데 약간 멋부리는 겁니다. 그래서 연습을 할 때 멋부리는 거는 좀 나중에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한테 중요한 건 일단 첫 번째 각도예요. 각도. 두 번째, 빨리 뛰는 겁니다. 모든 동작을 좀 빨리 해야 돼요. 이게 잘 된다면 그때 가서 무릎을 구부린 다음에 피는 이 멋부리는 다리 튕기기를 해도 늦지 않아요. 자, 다음 것도 볼까요? 음, 각이 지금 배치기 각도입니다. 그래서 배치기였어요. 자, 여기까지.